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소개받은 어, 한국선급 대체 연료기술연구팀장 문건필이라고 합니다. 어, 앞서 지에스칼텍스에서 어, 바이오 연료에 대한 일반적인 사항을 말씀드렸다면 어, 저는 해운 분야에 특화해서 관련 규정 그리고 technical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는 바이오 연료 관련한 규정을 잠시 살펴볼 예정이고 어, 그리고 선박 연료로서의 biofuel에 대한 특성 그리고 제한사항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어, 아이엠오 엠이피씨 팔십 차 회의를 통해서 아이엠오 지에이치지 Strategy가 어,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오십 년까지 어, 탄소 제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이천삼십 년까지 어, 지에이치지 배출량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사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를 저감해야 되는 어, 목표가 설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경까지 어, 오 퍼센트의 무탄소 연료 혹은 무탄소 연료 기술이 어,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어, 지에이치지 저감을 위한 중기 조치가 중기 조치에 대한 계획 수립 부분에 대해서 승인이 되었습니다. 어, 이외 엠이피씨 팔십 차 회의에 많은 사항들이 다루어졌었는데 어, 바이오 연료 관련해서는 어, 바이오 연료에 관한 임시 지침이 승인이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사항으로는 어, 국제 삼자 인증 시스템을 통해서 어, 바이오 연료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어, 증명을 받아야 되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엠지오 연료 대비 well to wake 지에이치지 emission, 즉 연료의 원료, 생산, 이송, 그리고 배출에 이르는 전 과정에서 배출되는 어, 지에이치지 intensity가 어, 엠지오 연료 대비 육십오 퍼센트 이상 저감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 바이오 연료에 대한 씨오투 어, 변환 계수 자체는 어, 인정받은 지에이치지 intensity에 저희 발열량을 곱해서 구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이러한 conversion factor는 어, 영보다 크, 크게 되고 어, 인정받, 인증받지 못한 연료의 경우에는 화석 연료와 동일한 어, conversion factor를 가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엘씨에이 가이드라인이 확정이 되게, 확정이 되게 되면 어, 이 임시 지침은 어, 폐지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먼저 그 biofuel에 대한 conversion factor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게 되면 어, 이, 이 사진은 이제 아이에스씨씨에 대한 어, proof에 대한 어, template이 되겠는데요. 어, 이를 통해서 어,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인정을 받게 되는데 이 지속 가능성은 어, 지에이치지 intensity에 의해서 증명을 받게 됩니다. 만약에 어, 지에이치지 intensity가 이십육 점 사팔이고 그리고 어, 저희 발열량 자체가 영 점 영삼칠오라면 이 두 개의 곱으로, 곱으로 어, 씨오투 conversion factor가 구해지게 되고요. 만약 이러한 바이오 연료에 대해서 혼합률을 적용하게 되면 어, 가중 평균을 통해서 어, conversion factor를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어, 아이엠오는 국제 규정이라고 했다면 이유 자체는 local 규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유 이티에스, 즉 어, 배출권 거래제 시스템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제 해운 분야에 어, 도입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이티에스 상에서 바이오 연료는 어, 이유의 RED, 즉 신재생 에너지 지침에 의거하여 인정을 받게 되면 씨오투 배출량은 제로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어, 저탄소, 무탄소 연료로의 전환을 강제하는 FuelEU Maritime, 어, Maritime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어, 바이오 연료의 적용은 어, 현존하는 선박의 어, 페널티 없이 어, 운항 시기를 더욱더 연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바이오 연료가 가지는 탄소 집약도가 얼마에 따, 얼마는, 얼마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어, 페널티 없이 사용 기간을 연장할 수 있을, 있는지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어, 우리 선급 친환경 기술팀에서 아이엠오 디씨에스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어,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약 이천 척의 선박에 대한 어, 씨아이아이 rating을 분석해 본 자료입니다. 어, 전체 선박 중 육십팔 퍼센트가 C에서 E 등급에 할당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C에서 E 등급인 선박은 어, 씨아이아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조치를 어, 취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천이십이 년에 B 등급을 받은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C 등급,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D 등급, 어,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E 등급을 받게 되는데요.
어, 그렇다면 최소한 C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씨아이아이, 어, 씨아이아이 value 자체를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팔 퍼센트, 그리고 이십팔 년에는 이십 퍼센트, 어, 각각 연도가 지남에 따라서 씨아이아이 개선율이 훨씬 더 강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 어, 지금 현재 B등급을 받는 선박도 미래의 C 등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어, 어떠한 저감 조치를, 저감 조치 장착에 대한 혹은 대체 연료 적용에 대한, 어, 대안 수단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지에이치지를 저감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기술적 조치, 그리고 운항적 조치, 그리고 지에이치지 저감률이 가장 큰, 어, alternative fuel, 대체 연료 적용이 있겠는데요. 이러한 대체 연료 중에도, 어, biofuel 자체는, 어, 현존한, 현존선의 내연기관의 엔진 개조 없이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어, 장점을 가지, 가지고 있고, 이는 이러한 biofuel을 적용함으로써 단기, 중기, 지에이치지 규제에 대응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 그래프는 다양한 대체 연료에 대한 씨오투 배출량을, 어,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어, 비록 그 연료 중에 탄소 성분이 없는 암모, gray 암모니아 그리고 gray, 어, hydrogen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에이치에프오 연료 대비 전주기적 관점에서는 씨오투 배출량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어, 일 세대 바이오 연료, 즉, 어, 유체 씨유 그리고 팜유를 사용하는, 어, 바이오 연료 자체도, 어, 기존 에이치에프오 연료 대비, 어, 씨오투 배출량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어, 레드, 즉 신재생 에너지 지침을 통해, 어, 검증받은 바이오 연료 자체는, 어, 바이오 연료 자체로 이제 그 선을 끄면, 어, 바이오 엘엔지 혹은, 어, 무탄소 연료, 즉 신재생 에너지 기반의, 어, 기반으로 생산된 메탄올, 암모니아, 그린 암모니아 하고 같이, 어, 동등하게, 어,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다만, 어, 앞서도 설명드렸듯이 이러한 바이오 연료 자체도 지에이치지 intensity가 낮은 연료를 사용해야 해야 됨을, 어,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러한 연료들보다는 지에이치, 어, 씨오투 저감률은 낮지만 단기, 중기 대응용으로는 바이오 연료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러한 바이오 연료는 어떻게 적용 가능하느냐? 어, 지금 현존소는 지금 only 디젤 모드만 적용한다는 어, 가정하에서는 어, 메인 연료로 biofuel이나 혹은 biofuel blends를 어, 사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중 연료가 적용된 어, 선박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드에서 바이오 연료를 적용할 수 있을 뿐더러, 있을 뿐과 동시에 어, 가스 모드에서 pilot fuel로서 biofuel이나 혹은 biofuel blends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자료는 엠에이엔에서 예측한 어, 자료인데요. 이천오십 년경에 어, single fuel 혹은 대체 연료, 이중 연료 엔진이 적용된 선박들이 많이 활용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중 연료 엔진뿐만 아니라 어, monofuel 엔진에도 바이오 연료가, 바이오 연료 사용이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바이오 연료 자체는 바이오매스 기반의 연료로, 친환경 연료로 알려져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다양한 feedstock에서 어, 다양한 또 제조 공정을 통해서 만든 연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어, 지금 선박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즉 기술 성숙도가 높은 부분에 어, 해당되는 바이오 연료는 에프에이엠이 그리고 에이치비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에프티 디젤이나 어, 에프티 디젤은 아직까지는 어, 선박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기술 성숙도가 부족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내에서 생산하는 바이오 중유, 여기에는 bio heavy oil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러한 바이오 중유 자체도 어, 지금 육상, 해상 실증을 끝마친 상황이고요. 향후에는 이러한 바이오 중유 자체도 어, 국내에서 시범 사업을 통해 어, 더욱더 사용이 확대될 것으로 어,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바이오 연료를 사용하면서 air pollutant는 어떤 물질들이 배출되느냐? 어, 선박에서 주요하게 볼 것은 어, 질소산화물 부분인데요. 어, 엠이피씨 팔십 차 회의 전에 엠이피씨 칠십팔 차 회의에서 어, 바이오 연료 사용에 대한 통일 해석이 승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어, 바이오, 어, 바이오 혼합유 중에 바이오 연료 함유량이 삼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어, 낙스 검증 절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어, 가-, 관련 규정이 승인되었고요. 그리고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더라도 어, 엔진 제조사에서 엔진 파라미터 변경 없이 혹은 엔진 부품 변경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어, 증서를 받을 수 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어, biofuel 자체가 발열량 부분이 낮기 때문에 어, 사용량에는 한계가, 어, 사용, 사용량은 지-, 증가시킬 수 있겠지만 어, 엔진 성능이 저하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엔진 변경은, 어, 아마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 있, 들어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 부분에 따라서 엔진 부품이나 파라미터 변경이 있게 되면, 어, NOx Technical Code에 의해서, 어, 녹스에 대한 선상계측 혹은 단순 계측 또는 시험대 위에서의, 어, 녹스 계측에 대한 검증 절차가 필요하다는 부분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질소 산화물 배출량 자체는 일반적으로 페임, 어, 바이오 디젤 자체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어떻게 보면은 또 바이오 연료를 사용하면서 바이오 연료 제조 공정에 따라서 또 감소하는, 감소한다는 또 보고도 일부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바이오 연료 사용 전에 한번 바이오 연료 공급사로부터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황산화물 규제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연료 자체가 연료 내 황성분을 거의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연료의 그 바이오 연료의 뭐 그 비율을 점차 늘려가면 황산화물도 자연스럽게 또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황산화물 규제는 자연스럽게, 어, 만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입자상 물질 중에, 어, 규제가 논의 중인 black carbon emission도, 어, biofuel에, biofuel을 사용하면서, 어, 감소한다는 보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연료 가격 부분인데요. 일반적으로 biofuel은 기존, 어, 화석 연료 대비 비싸다고 알려져 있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이오 연료 가격 자체도, 어, 바이오 디젤, 에이치비오, 에프티 디젤 순으로 이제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엠엠엠씨 자료에 따르면, 어, 탄소세를 감안하지 않고 가격을 보면, 어, 이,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오십 년, 어, 가격이 거의 동일한 것으로 보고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어, 대부분의 그 자료에서, 어, 연료 가격이 거의 일정할 거다라고 보고는 되고 있지만, 어, 앞서 지에스 칼텍스 차영민 팀장님께서도, 어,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바이오 연료는, 어, 지금 시간이 지남에 따라 로드 섹터 그리고 aviation 쪽 사용량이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타 산업계에서 바이오 연료인 바이오매스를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연료 가격은 조금이라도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어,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바이오 연료는 뭐 어떻게 보면 지에이치지 emission을 줄일 수 있는 어, 가장 좋은 뭐 대안이 될 수 있으리라 어, 예상됩니다. 다만 어, 지금 바이오 연료를 그 선박에 활용함에 있어서 어, 다양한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지금 에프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어, 아래와 같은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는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바이오 연료 자체가 지금 해운 분야에 활용하면서 어, 혼합유로서 주로 활용되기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점은 발생 가능성은 좀 낮지만 이러한 가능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어, 모든 선사들이 좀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처음으로 어, 산화 안정성과 저장 특성인데요. 일단은 그 페임 자체는 연료 내 산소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소 성분 때문에 산화 안정성이 낮춰지게 되고, 이러한 산화 안정성이 낮, 낮아짐으로써 어, 산화 형, 산화에 의한 어, 부가적인 물질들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물질들 때문에 어, 연료에 대한 호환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그리고 슬러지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어, 필터, separator, 분사기 등에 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산화물질 때문에 어, 연료 내 분사계통 쪽에 어, 부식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다만 어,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첨가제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탱크 코팅이라든지 그 다음에 탱크에 대한 클리닝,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bunkering 주기를 짧게 가져가서 이, 이러한 연료에 대한 산화를 조금 억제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어, 미생물 성장 부분인데요. 일단 그 바이오 연료 자체는 친수성이 조금 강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친수, 어, 이러한 그 연료 내, 연료 내 수분 성분은 미생물이 성장하거나 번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생물 성장의 가장 좋은 방법은 연료 내 water contents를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연료 탱크 내 뭐 워터 레벨을 자주 체크한다든지 혹은 어, 태, 그 탱크 내 연료의 어, 수분 함량을 자주 샘플링을 해서 어, 체크를 할 수 있겠고요.
다만 어, 일부 문헌에서는 뭐 살충제 성분을 포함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보고되어지고 있지만 이 부분은 환경적인 영향 그리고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좀 고려하지 어, 말았으면 하는 어, 일부 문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연료 제조 공정 과정에서 부가 생성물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예가 이제 글리세린이 될 수 있는데 이러한 글리세린이 어, 연료 내 어떤 물질과 반응을 하게 되면 어, 또 그런 그 중간 생성물이 또 어, 발생을 하게 되고 이러한 물질들이 어, 엔진 부품들의 어, 성능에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 특성이 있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듯이 어, 바이오 해운 분야에 사용하고 있는 지금 바이오 선박유 자체는 어, 어떻게 보면 순수 바이오 연료가 아닌 혼합유로서 지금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실제 어, sea trial 할 때 이런 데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비를 선제적으로 해놓는 것도 어, 선박 운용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선박용 바이오 연료에 대해서는 아직 국제적 품질 기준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아이에스오 팔이일칠에는 어, 선박용 증류유에 대해서 어, 칠 퍼센트까지 희석한 어, 에프엠이에 대한 품질 기준은 마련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에이치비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용 연료에 한해서 지금 품질 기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어, 지금 싱가포르에서는 biofuel에 대한 bunkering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 싱가포르 표준위원회를 통해서 더블 에이 투라는 어, 품질 기준을 마련했고요. 이 표준 내에는 biofuel에 대한, 어, 전, biofuel 혼합유에 대한 전반적인 물성, 그 다음에 품질 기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제가 그 저작권이 걸려 있어서 어, 공개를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필요시에는 한번 참고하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존하는 어, 연료 품질 기준, 기본적으로 아이에스오 팔이일칠 그리고 에이치비오, 에프엠이의 그 자동차용 연료의 품질 기준, 유럽, 유럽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에이에스티엠 또 품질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품질과 더불어 어, 싱가포르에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더블에이 투도 어, 국내 선사에서 참조를 해서 어, sea trial에 좀 임하셨으면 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biofuel에 대해서 이제 씨아이아이를 얼마나 개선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case study를 해봤는데요. 이러한 가상의 선박 운항 정보를 가지고 연료를 어, 에이치에프오 그리고 비삼십, 비오십, 어, 비백으로 해서 어, 이들 바이오 연료는 오십 퍼센트만 전체 그 연간 활용한다고 했을 때 어, 비삼십 같은 경우에는 구 퍼센트, 그리고 비오십 같은 경우에는 십육 퍼센트, 어, 비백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퍼센트 개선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어, 제가 사용한 그 바이오 연료 자체는 앞서 그 conversion factor 설명할 때 보여드렸던, 어, 탄소 집약도가 약 삼십인 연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 어, 탄소 집약도가 십오, 십 정도 된다면 이 저감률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summary를 하자면, 어, 먼저 그 바이오 연료를 사용하실 계획이 있으신 선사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자사의 선대에 각 선박에 대한 씨아이아이 rating을, 수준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어, 제일 첫 번째 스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씨아이아이 수준을 확인하고 감축해야 될 목표를 이제 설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는 그 목표가 설정이 되었다면 감축해, 감축 기술을 어떤 기술을 적용할 건지에 대한 결정이 필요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 바이오 연료를 고려하신다면, 어, 바이오 연료 제조사로부터, 어, well to wake 지에이치지 intensity가 얼마인지, 그리고 엘씨비가 어떤지, 품질 기준은 어떠한지, 그리고, 어, 엔진 제조사나 그 부품 업체를 통해서 이 연료를 사용해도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어, 검토가 된 이후에 이제 바이오 연료를 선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bunkering에서 operat-, operation을 하게 될 건데요. 어, 첫 번째 operation은 아마 모든 선사들이 뭐 바이오 연료를 고민하셨다면 아주 소량으로 먼저 테스트 sea trial을 계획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sea trial 바탕으로 어떤 문제점이 발생했다면 그 문제점에 대해서 원인과 대책을 수립하고 그 문제점을 해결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사용량을 점차 늘려가는 전략을 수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어, 지에이치지 그 앞서 스텝 투에서 이제 그 저감 기술에 대해서 바이오 연료에 대한 감축 효과를 아마 예상하셨을 건데, 어, 어떻게 보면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에 biofuel을 사용하실 계획을 가졌다면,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그 디씨에스 보고를 하면서, 어, 비로소 그 지에이치지 검증을 통해서 실제적인, 어, 지에이치지, 어, 감축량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예측 결과와 실제 지에이치지 reduction이 얼마 이루어졌는지 비교를 통해서, 어, 다음 연도에는 어떤 전략을 가져갈 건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계획을 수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한국선급 같은 경우에는, 어, 케이알 기어스를 통해서 씨아이아이 배출량 자체를 예측을 할 수 있고 모델링을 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그린십 기자재 시험인증센터 내 엔진 테스트 벤치를 통해서, 어, 실제, 뭐 실제 선박은 아니지만, 어, 육상에서 이러한 바이오 연료에 대한, 어, 사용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시범, 저희가 그 실증 사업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지금, 어, 산업, 산업통상자원부와 해수부 주최, 그리고 한국석유관리원 주, 어, 주관하에 지금 바이오 연료에 대한 실증 사업을, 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에이치엠엠, 에이치라인, 현대글로비스, 시노코가 참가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그 바이오 연료에 대한 실증 사업을 통해서, 어, 저희가 바이오 연료에 대한 관련 법규, 그리고, 어, 선박 바이오 연료에 대한 품질 기준, 이런 것들을 정립하고자 이런 실증 사업에, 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우선 뭐 선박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대체 연료 중에는 뭐 많은 다양한 대체 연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이오 연료가 될 수 있고요. 하지만, 어, 아이엠오에서 이러한 바이오 연료에 대해서 낙스 검증에 대해서 어느 부분, 어, 인정해 주는 부분, 그리고 통일 해석이, 아, 통일 해석과 그리고 임시 지침이 승인된 부분은, 어, 여러 그 대체 연료에 대한 불확실성이 강한 상황에서, 어, 탈탄소 이행을 보다 좀 앞당기고자, 어, 아이엠오에서 이러한 바이오 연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완화된 정책을 좀 승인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이 발표를 통해서 조금 그 선사들이 바이오 연료를 사용함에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전 질문에 대한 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지금 모든 선사들은 바이오 연료를 어, 구매하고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국내법 중에 어, 석유사업법 내에 석유 정제업체가 선박, 어, 선박 연료에 선박 대체 연료를 혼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선박 대체 연료 중에 현재 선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선박용 바이오 연료 자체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혼합을 할 수 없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선박 연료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어, 앞서, 앞서 설명드린 그 실증 사업에 참여하게 되면 이러한 연료를 이제 혼합해서 공급하여 뭐 실, sea trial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선사에서 바이오 연료 사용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어, 이러한 실증 사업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하셔갖고 어, 바이오 연료에 대한 어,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